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시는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네, 어린 시절 헤어진 아빠를 기다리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의 소망은 아빠를 다시 만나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아빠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한결같지만 유달리 그런 마음이 더 커질 때가 있습니다. 주변으로부터 아빠 없는 아이라고 불리울 때 그런 마음이 더 커집니다. 아빠가 자신의 울타리가 되어주지 못한다는 것을 느낄 때 아빠를 보고 싶은 마음은 극에 달하게 됩니다. 꿈을 가진 사람은 현실이 어려울수록 그 꿈에 대하여 더 간절해지는 법입니다. 그 꿈이 이 현실을 극복하게 해줄 유일한 단서라서 그렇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민족의 마음이 그랬습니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어려운 현실이 연이어졌습니다. 나라를 여러 번 잃었고 힘들게 돌려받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힘이 없었고 해결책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그 나라를 돌려놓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날 때마다 메시아에 대한 열망은 커져만 갔습니다. 현실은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한 나라가 세상을 지배하기 시작했고 유대민족도 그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 나라가 바로 로마입니다. 로마는 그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에돔 혈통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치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러는 중에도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 밥그릇 싸움만 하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적인 권위로 안 그래도 짓눌려 있는 백성을 더욱더 죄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미 사회는 구조적으로 되돌려 놓을 수 없을 만큼 굳어져 버렸고 한번 죄인이 된 사람은 되돌아 나올 길도 찾지 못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은 죄인이었고 의인은 의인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답답하고 어려울수록 유대인들은 더욱 메시아를 열망합니다. 하지만 이 열망은 제대로 된 기다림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이 기다림을 위한 방법으로 채워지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을 기다리는 민족이었지만 실질적으로 이 민족은 주님을 맞이할 준비보다는 현실에서 생존하기 위한 준비를 더 열심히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기다린다고 하면서도 기다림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은 기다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하면서도 기다리지 않았던 이 민족 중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는 바로 시므온입니다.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정말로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이 말은 그냥 메시아가 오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정도가 아니라 오시면 맞아들일 준비까지도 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신 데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의로움과 경건함이라고 말합니다. 의롭다는 말은 먼저 하나님 보시기에 옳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보기에도 옳았다라는 뜻입니다. 시므온은 말씀을 따라 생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이 보기에도 충분히 공감할 만한 태도였습니다. 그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시면 그 역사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공증할 만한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람들에게는 의로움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런 경우를 의롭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의 말을 세상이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므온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훗날 그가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거하면 그것이 증거가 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바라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시므온을 선택하셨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연로하여져서 노동력도 없고 군사적으로도 보탬이 되지 않는 그런 저물어가는 인생처럼 보이는 사람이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위하여 오랫동안 준비시켜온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시므온과 함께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그에게 지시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그에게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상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꼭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시므온은 어떤 상황에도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냥 힘든 세월을 견디라면 감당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이 주신 약속이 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말뿐인 기다림의 시간을 진짜 기다림을 가지고 이어올 수 있었던 것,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기다리는 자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이유입니다. 성탄절이 이제 23일 남았습니까? 네, 얼마 남지 않았죠. 그런데 성탄절은 이제 별로 특별하지 않은 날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대림절도 별로 특별하지 않아졌습니다. 교회마다 성탄절을 지키고 대림절에는 이렇게 초도 장식을 합니다. 크리스마스 준비도 합니다. 그러나 어느 곳에서도 시므온 같은 그런 순전한 마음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것보다는 오히려 시므온과 같은 시대를 살았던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던 그들의 모습과 더 많이 닮아 있어 보입니다. 어렵고 힘들다고 불리우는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자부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되면 꼭 이야기합니다. 오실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자부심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어설픈 우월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우습게 생각하는데 우리만 우월감에 젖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그들과 별로 다를 바 없습니다. 그것이 대림절을 맞이하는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의 태도에 고스란히 나타나 있습니다. 성탄절이 되면 아이들이 기다리는 게 있습니다. 뭐지요? 선물이죠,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그런데 여러분, 크리스마스 선물을 기다리는 아이의 마음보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이 더 못하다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렇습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일은 성령님과 함께 할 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령님의 지시와 감동이 있어야 기다림을 만남에까지 이르게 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시므온은 그렇게 지시를 받아서 기다렸고 그렇게 감동을 받아서 성전에 가게 되었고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이 마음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으려면 무엇보다도 성령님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기다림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시므온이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렸는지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의 삶이 다 할 때쯤 되어서야 약속의 성취를 맛보았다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한다는 것 매우 어렵습니다. 대림절은 고작 한 달가량입니다. 이 한 달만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평소에 이런 삶이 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어제 우리나라 여자 격투기 선수가 갑작스레 경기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졸전 끝에 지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체중 조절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평소에 체중이 경기를 뛸 때 체중보다 좀 많은 그런 상태로 있다가 갑자기 경기에 임하겠느냐라고 부름을 받으니까 중요한 경기에서 이기면 굉장히 유명세를 가지기 때문에 참여하겠다고 하고 또 그 경기 대전료도 상대방에게 20%나 주도록 돼 있습니다. 계체량을 통과하지 못하면 그걸 감수하고도 임했는데 결국에는 준비되지 않았던 것으로 인하여 졸전 끝에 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체급 경기를 하는 선수처럼 관리하는 것이 몸에 익어져야 합니다. 절기 때만 되면 갑작스럽게 변신 모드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하고 절기가 끝나면 마치 신앙생활을 졸업한 것 같은 방학이 되어버린 것 같은 그런 태도가 되어서는 이런 기다림의 생활을 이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제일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은 성령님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성령님에 대한 사모함이 사라지지 않도록 항상 신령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방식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결국 그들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몸은 교회와 있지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으면 결국 우리는 그들과 다름없는 사람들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의로움과 경건함이 사라지지 않도록 노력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선량한 마음을 가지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성령님의 감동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감동 주실 때 주님과의 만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므온도 성령님의 감동을 따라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성전에는 시므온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아기 예수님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안에 아무도 없고 딱 둘만 있으면 혹시 알아볼 수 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나긴 세월을 살아온 노인과 이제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어린 아이가 만날 수 있는 확률은 찰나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 만남은요, 딱 한순간밖에 없는 만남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2살 된 남자 아기 중에 특정한 아이를 서울의 광화문 앞에서 정해진 시간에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없지요, 사실은. 그럴 확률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곳은 전국에서 모든 유대인들이 다 모여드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딱 한 명 어린아이를 나이가 아주 많이 든 노인이 만날 수 있는 확률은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만남은 이루어졌습니다. 알고 보면 복음을 접하고 주님을 만나는 현장들이 모두 이렇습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의 만남도 그렇고 이디오피아 내시가 주님 빌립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도 그렇고 섬주민들이 바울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는 것도 그렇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선교사역 하시는 목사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습니다. 거기에 한 의사가 아이티에 가서 자기가 가야 할 길을 알게 되었다라고 느끼고 거기에서 사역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 사실상 거의 없지요. 그러나 이런 순간의 모든 접촉이, 순간의 접촉이 일생을 좌우하는 이러한 일들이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일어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성령의 감동을 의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어쩌면 그리스도인은 내 인생에 있어서 우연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마음으로 살아야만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성령의 역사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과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자극을 주시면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삶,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입니다. 이런 기다림의 끝에 만남이 있고 이 만남에 감격이 존재합니다. 시므온은 감격하였습니다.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자신이 그동안 이 약속을 붙들고 또 이 약속에 붙들려 살아왔음을 여실히 드러내는 고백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시간들을 다른 사람들과 다른 방식으로 혼자만 와야 했던 것. 하지만 이것으로 다 보상받고 참으로 평안하게 되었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제 갓 태어난 아이인데 시므온은 주님을 보면서 구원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주님의 오심이 곧 구원인 것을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지 않고도 이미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의 기다림이 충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시므온의 고백은 더 놀랍습니다. 31절 보십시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라. 유대인들이 말하는 만민은 유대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유대인에게 구원이 예비되었다는 말이고, 그런데 그 이상으로 이방을 말합니다. 주님의 역량이 유대인을 구원하는 것 이상의 지경으로 펼쳐지게 될 것이다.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이런 생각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에 가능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그래도 우리 역량을 넘어서는 경우가 없습니다만 성령은 우리 생각의 한계를 무너뜨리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한계를 넘어서서 나와 너의 경계, 내 가족과 남의 가족의 경계, 교회와 교회 밖의 경계, 민족과 민족의 경계를 뛰어넘습니다. 선교는 그래서 가능한 것이고 선교의 역사에 항상 성령님이 주인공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주의 백성에게 영광이 됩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라. 대림절이 시작되어서 교회에 성탄 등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도시마다 성탄 트리가 세워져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아닌데 대한민국 모든 도시에 성탄 트리가 세워집니다. 사람들은 이 등을 보면서 아, 이제 겨울이 왔구나. 크리스마스 이브의 즐거움이 내 앞에 다가오고 있구나. 이번 이브에는 뭘 하고 놀까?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을 떠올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오실 주님을 기억하면서 이 대림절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교회 안에 크리스마스 장식들 있지요. 네, 1층에 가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습니다. 저희 집도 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했습니다. 그거 왜 할까요? 보기 좋으라고 전구 달아놓고 막 반짝반짝반짝 하니까. 왜 시작했을까요?
여러분, 다 우리 좋으라고 해놓은 것 같지만 사실은 다 그리스도를 기억하기 위해서 시작된 일들입니다. 예전에는 촛불 켜서 등 만들고 안에 백열전구 넣어놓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전구 나오다가 이제는 전부 LED로 바뀌어가지고 많이 달라진 듯 보여도 처음 출발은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기억하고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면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오심에 걸맞는 기다림을 할 수 있을까를 궁리궁리 하다가 하게 된 것이 크리스마스에 관한 온갖 장식들입니다. 여러분의 집에도 크리스마스를 기억할 만한 표시를 해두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오면 크리스마스인데, 길에 나가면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집에 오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집에 크리스마스를 기억할 만한 작은 무엇 하나라도 해두면, 아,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는구나, 다시 떠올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다시 그때 시므온의 모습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나에게 의로움과 경건함이라는 것이 필요할 때이구나. 평소에는 잘 하지 못했을지라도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예전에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교우들끼리 주고받는 일이 많았습니다. 새벽송 돌 때 빈손으로 가지 않도록 교우들이 교회에 이것저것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면 그 선물 꾸러미를 들고 집집마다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많이 받아 먹었습니다. 제 골격이 튼튼한 이유, 저희 집의 아이들이 그렇게 튼튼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잘 먹여주셔서 그렇습니다. 연말이 되면 불우이웃 돕고 이웃에게 감사의 선물을 전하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쓰고 하는 일들은 그냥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을 더 의롭게 하려고 하다 보니 하게 되었던 자연스러운 일들입니다. 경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순절 기간이 되면 신앙적이려고 엄청 노력하시죠. 그런데 대림절은 그렇게 안 합니다. 사순절, 성령 강림절, 대림절 다 똑같습니다. 가장 먼저 신앙적으로 집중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성경을 더 꾸준히 규칙적으로 읽고 묵상하거나 기간을 정해두고 기도 생활에 박차를 가하거나 무언가 의미 있는 경건 활동을 수련해 보는 것도 이 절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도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면 성탄절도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겁니다. 수능을 준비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즘 수능이 끝나가지고 해방을 맛보고 있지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던, 힘든 시간, 졸리는 시간 참아가면서 공부했던 친구들에게 지금 이 시간의 해방감은요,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지 않았던 아이들에게 지금 이 시간은요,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가 지금 오늘 이것을 얼마나 누릴 수 있는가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대림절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성탄의 의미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대림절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정답은 누구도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더욱 묵상하시고 의미 있는 대림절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을까를 스스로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잘 기다리는 이 기다림의 시간 자체를 기쁘게 받으시고 여러분에게 감격적인 성탄의 기쁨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 특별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